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창신교회 윤예석 목사라고 합니다. 네, 이번 학기에도 우리 무믿어살, 무엇을 믿고 어떻게 살 것인가, 무엇을 믿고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그러한 주제로 함께 나누게 될 텐데요. 자, 이번에는 우리 십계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한번 어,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십계명, 네, 열 가지의 계명이라는 뜻이지요. 자, 우리 어, 여러분 십계명을 알고 있나요? 십계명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자, 십계명은 아주 간단하게 얘기한다면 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퀴즈. 기독교의 세 가지 보물이 있습니다. 기독교의 세 가지 보물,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어, 지금 막 뭔가 생각이 나시는 듯한데 바로 이것입니다. 기독교의 세 가지 보물은 첫 번째는 사도신경입니다. 자, 여러분 사도신경 하면은 또 떠오르는 게 있어야겠죠. 뭘까요, 바로? 그렇죠. 주기도문이죠. 자, 주기도문, 사도신경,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이번 학기 때 나눌 주제인 십계명이죠. 네. 그래서 기독교의 세 가지 보물은 바로 사도신경과 주기도문과 십계명입니다. 자, 이것이 왜 보물인지, 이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는 우리가 무믿어살을 통해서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자, 우리 먼저 믿음, 소망, 사랑이라는 이 세 가지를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믿음, 소망, 사랑. 자, 우리 믿음, 소망, 사랑 중에 과연 십계명은 어디에 속할까요? 자, 먼저 믿음에 속하는 것은 사도신경, 주기도문, 십계명 중에 무엇일까요? 바로 사도신경입니다. 사도신경은 어떠한 보물이냐? 우리에게 믿음을 가져다주는 그러한 보물이고요. 그리고 무엇을 믿고, 즉 우리가 무언가를 믿고 살아가는데 과연 무엇을 믿어야 할 것인가를 아주 보물같이 잘 담아놓은 그러한 것이 바로 사도신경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지난 작년에 이것을 나누, 나누었었죠. 자, 그리고 소망에 관련된 것. 여러분들 오늘 공부를 하고 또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목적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오늘 어떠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십니까? 그러한 소망에 대한 주제가 바로 무엇일까요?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주기도문은 기도입니다. 그런데 주문처럼 외우고 다니는 친구들이 또 있어요. 주문이 아니라 기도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꿈이지요. 소망이지요. 이렇게 되기 바랍니다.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한 것들을 예수님께서 주 기도문을 통해 알려주셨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도 역시 우리 무믿어살을 통해서 계속해서 나누게 될 것입니다. 자, 이번 학기의 주제, 이번의 주제는 바로 사랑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바로 무엇이죠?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은 사랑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십계명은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십계명의 핵심은 바로 사랑인 것이지요. 자, 십계명의 핵심은 뭐라고 했죠? 사랑이라고 했죠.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어떠한 사랑이냐? 하나님 사랑입니다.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과 인간과의 수직적인 그러한 사랑을 주제로 담고 있어요. 즉, 우리가 제일 먼저 사랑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제일 먼저 어떠한 사랑을 가지고 살아야 하느냐? 바로 하나님 사랑인 것입니다. 자, 이 하나님의 사랑 다음에 무엇이냐? 어떠한 사랑이 필요할까요? 어떠한 사랑을 우리가 행해야 할까요? 바로 그것이 이웃 사랑, 바로 인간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인간을 사랑하는 것에만 너무 치중되어 있는 그러한 모습, 그러한 사회적인 캠페인에 우리가 익숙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 인간 사랑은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인간은 온전하지 못한 존재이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알고 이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랑할 때에 우리는 이웃 사랑을 온전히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바로 주제였습니다. 그렇다면 십계명은 왜 지켜져야 합니까? 십계명, 십계명은 왜 우리가 지켜야 합니까? 자, 그것은 바로 첫 번째, 너무나도 중요한데요. 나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나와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 때문에 우리는 십계명을 지켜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 말씀을 왜 따르고 왜 지키십니까? 안 지키면 엄마한테 아빠한테 혼나죠. 안 지키면 목사님한테 혼나죠. 안 지키면 선생님한테 혼나죠. 그래서 지키지 않는 것, 그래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바로 우리가 왜 믿음을 그리고 왜 말씀을 지켜야 하느냐라고 묻는다면 바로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요. 여러분, 왜 십계명을 지켜야 하고 왜 말씀을 지켜야 합니까? 라고 누군가 여러분에게 물으신다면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와 동떨어져 있는 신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와 아주 특별한 관계에 있는 그러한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세요. 어, 이제 좀 자세하게 다음 시간부터 나누겠지만 하나님은 십계명을 주시기 전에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나는 너를 애굽의 종에서 이끌어낸 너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다. 즉, 하나님은 신이신데 너무나도 강력하고 위대하시고 무한한 능력을 가지신 놀라운 신이신데, 온 땅을 창조하신 신이신데 이 하나님이 나와 어떠한 관계를 갖고 있느냐? 하나님이 정하셨어요. 너는 나의 것이다. 너는 내 백성이다. 너는 내 백성이니까 내 계명을 지켜주길 바란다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계명을 주시는 겁니다. 단적인 예로 여러분, 여러분들이 집 안에서 자녀잖아요. 우리는 부모님이 있잖아요. 근데 부모님과 우리와의 약속이 있습니다. 너는 아침에는 꼭 큐티를 하길 바래. 넌 아침에는 꼭 이것을 꼭 하기를 바래. 뭐 예를 들어 물을, 따뜻한 물을 한 잔 먹기를 바래. 너는 아침에 꼭 일어나서 운동을 하기를 바래. 이렇게 엄마와 내가 약속을 했단 말이죠. 자, 그러면 내가 그 약속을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사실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죠. 지키면 건강해지고 안 지키면 좀 덜 건강해지겠죠. 자, 그러나 그 약속이 무엇입니까? 왜 내가 그 약속을 지킵니까? 엄마와의 관계, 엄마와의 약속 때문이죠. 이건 아주 단적인 부분이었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만약 그 집이 백일 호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엄마, 오늘은 내가 백이 호에서 잘게 라고 하면서 다른 집을 가서 그 집에서 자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반대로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의 아빠가 갑자기 여보, 얘들아, 내가 오늘은 백이 호에서 잘게. 그러니까 오늘만 우리 빠빠이 하고 오늘만 좀 떨어져서 지내자 라고 하는 것이 말이 됩니까? 우리 집, 우리 집의 법칙, 그것은 바로 우리 집 사람들끼리 지키는 거예요. 우리 집 사람은 우리 집에서 살아야 돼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영역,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왜요? 나와 하나님은 특별한 관계이기 때문이에요. 성경은 이것을 가족으로도 표현을 합니다. 성경은 이것을 왕과 백성, 나라로도 표현을 합니다. 성경은 이것을 예수님은 머리, 우리는 몸, 즉 한 육체로도 표현을 합니다. 건물로도 표현을 하고요. 예수님은 모퉁이돌, 우리는 그 위에 세워지는 그러한 벽돌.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십계명 왜 지켜야 됩니까? 이것은 세상의 바른 규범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올바르게 하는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십계명은 저와 여러분과 같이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의 부활 생명을 우리 마음에 품은 사람들만 지켜야 될까요? 물론 그래야 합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퍼져나가야 합니다. 단적인 예를 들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무엇을 믿고 살아갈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안 믿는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믿든지 자기의 신념을 믿는 것이지요. 혹은 사람들이 말하는 헛된 꿈, 헛된 어떠한 개념을 믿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것은 상당히 문화와 종교와 인종과 그러한 환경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학습되어 있어요, 이미. 티비나 드라마나 영화나 만화나 어떠한 것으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우리는 믿고 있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진화론이지요. 진화론은 과학입니까? 믿음입니까? 창조론은 과학입니까? 믿음입니까? 똑같은 기준에 설 수 있습니다. 창조론도 진화론도 믿음일 수도 있고 과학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성경대로 세상을 만드셨느냐? 과학자들의 추측대로 그 연구대로 어떠한 거대한 폭발과 어떠한 그러한 생물학적인 그러한 변화로 인해 세상이 생물들이 이렇게 생겨났느냐를 선택해서 우리는 믿는 것이죠. 즉 기준을 잡는 것입니다. 기준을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그 기준으로 살아갑니다. 우리는 세상에 바른 기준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세상은 바른 기준이 필요합니다.
동성애가 정말로 바른 것일까요? 내가 결혼하기 전에 많은 사람들과 성적인 유희를 나누는 것이 정말 바람직한 것일까요? 내가 남의 것을 훔치는 것, 그것은 물건만 훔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훔치는 것이 될 수도 있고, 그 사람의 성적, 그 사람의 생각, 그 사람의 아이디어, 혹은 다른 무언가를 우리가 부당하게 가져가는 것은 다 도둑질에 해당합니다. 십계명은 말합니다. 도둑질하지 마라. 십계명은 말합니다. 성범죄 저지르지 마라. 특별히 결혼한 사람들. 여러분, 요즘 드라마에 아주 흔히 볼 수 있는 주제가 뭔지 아세요? 불륜입니다. 결혼한 남자가, 결혼한 여자가 다른 사람을 사귀는 그러한 내용들이 흔히 네, 주제로 삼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브로맨스라는 말을 아십니까? 네, 줄여서 비엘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동성애입니다. 근데 브로맨스라고 하는 아주 어, 유연한 말로 이것을 포장하고 있습니다. 동성애는 성적인 타락의 극치를 달리는 하나의 성적 타락의 모습인 것입니다. 특별히 남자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 매우 네, 지금 위험한 상황에 있죠. 사랑하는 친구들, 무언가를 탐내고 무언가를, 무언가를 부당하게 네, 그렇게 세상이 흘러가는 것이 이게 우연일까요? 이것은 세상이 틀렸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죄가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죄, 이 죄의 기준에서, 이 죄의 기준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말씀의 기준, 하나님의 기준을 붙들고 살아갈 때에 세상은 바르게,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 거룩하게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계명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십계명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계명은 우리가 서 있는 가정, 우리가 서 있는 학교, 우리가 서 있는 학원이 바르게 되기 위해서 우리가 기준을 가지고 지키는 것입니다. 이제 이해가 되시죠? 자, 우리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십계명에 대해서 이렇게 나누어 봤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이제 퀴즈, 퀴즈를 내겠습니다. 기독교에 세 가지 보물이 있다고 했습니다. 자, 금, 은, 동 아니고요. 기독교의 세 가지 보물 무엇일까요? 다이아몬드, 루비 뭐 이런 것일까요? 네, 무엇일까요? 자, 이것을 아시는 분, 네, 우리 강의 초두에 나왔었습니다. 자, 이것을 아시는 분은 자, 창신교회로 오시거나 혹은 창신교회에 예, 저 윤예석 목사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상품, 문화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창신교회 우리 중고등부 예배는 매주 네, 주일 일요일이죠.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지하에서 드려집니다. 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한 주간에도 또, 어, 매일매일 하나님의 사람답게 그렇게 멋지게, 기쁘게, 그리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우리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